자, 주사위를 던질 때, 두 번 던질 때 나온 눈의 수를 차례로 mn이라 할 때 1, 2, 3, 4, 5, 6이죠. Mn은 i의 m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i의 n제곱이 1이 될 확률을 구하랍니다. 일단 i의 m제곱이 m이 1, 2, 3, 4, 5, 6일 때 뭐가 되냐면 i는 루트 마이너스 1이고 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i 세제곱 마이너스 i, i 4제곱 1이죠. 네. 그래서 m이 1이면 i고 i의 m제곱 앞에 거 2면 마이너스 1, 3은 마이너스 i, 4는 1, 5, 6일 땐 또 반복되는 거죠. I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의 n제곱은 1이면 마이너스 i, 2면 마이너스 1, 3이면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이니까 i가 되죠. 4는 1이고, 그 다음 5일 때도 마이너스 i, 6일 때도 마이너스 1 반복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항을 곱해서 1이 되는 경우는 네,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또는 1 곱하기 1 있고, 마이너스 i하고 i를 곱해도 네, 앞에 게 i의 m제곱이고 뒤에 게 i 마이너스 i의 n제곱입니다. 마이너스 i 곱하기 i 곱하면 마이너스 i 제곱이니까 1이 되죠. 또 i 곱하기 마이너스 i 해도 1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마이너스 1이 되는 게 6분의 2죠. 밑에도 6분의 2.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의 확률이 되는 거고, 이렇게 1이 되는 경우 1 곱하기 1은 하나씩밖에 없죠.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위에 마이너스 i 하나, 아래 i 하나. 그래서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위에 i는 두 개 있죠. 아래 마이너스 i는 두 개 있네요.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자, 그래서 배분 사건이죠. 다 더하면 됩니다. 18분의 5에서 23. 네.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M이 1부터 16일 때 3의 m제곱에 1의 자리만 쓴 겁니다. 3, 3, 9, 7, 27, 7, 81, 243, 3, 3, 9, 7, 1, 3, 9, 7 반복되는 겁니다. 16개니까 4개씩 하면 4묶음이 있는 거죠. 네. N도 마찬가지 8은 8, 4, 2, 6, 8, 4, 2, 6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이것도 4묶음 있죠. 그래서 요것만 보면 되겠죠. 자, 3하고 1의 자리 숫자 더해서 3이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알겠죠? 다 더해보시면 9는 있습니다. 9 더하기 3은 13이니까 3 되죠. 1의 자리. 7도 7 더하기 6 하면 13 되니까 3이 됩니다. 그 다음 1 더하기 2 해도 3이 되죠. 그래서 9가 4번 나오죠. 2일 때, M 2일 때, 6일 때, 10일 때, 14일 때, 16분의 4. 밑에 4는 네, 2, 6, 네, 10, 14 그렇게 되죠.
2, 6, 10, 14, 그죠? 네. 총 4번 나오죠. 그래서 16분의 4. 그래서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 이것들도 다 4분의 1 곱하기 4분의 1입니다. 그래서 3을 곱하면 16분의 3에서 답은 19. 그 다음에 422번. 한 개씩 임의로 택해서 세수의 곱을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 되라. 그래서 이것들 다 3으로 나눈 나머지를 그대로 썼습니다. 2, 4, 8, 3으로 나누면 2, 1, 2 되죠. 그러니까 지수가 거듭될수록, 그죠? 지수가 1, 2, 3, 4, 5, 6, 7, 8, 9 바뀔수록 나머지는 2, 1, 2, 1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나머지 3으로 나눈 나머지들의 곱만 생각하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2, 1, 2 곱하면 네, 나머지가 4가 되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 되죠. 그래서 2가 3개 중에 2개, 1도 3개 중에 2개죠. 2도 3개 중에 2개, 27분의 8이고 1, 2는 3분의 1, 3분의 1, 3분의 2 해서 27분의 2. 그 다음에 2, 1도 있죠. 1이 가운데 앞에 뒤에 그래도 4가 되니까 또 3분의 2, 3분의 1, 그 다음에 3분의 1 해서 27분의 2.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1만 다 골라내서 곱하는 거죠. 네. 1 곱하기 1 곱하기 1 하면 1이니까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이죠. 그래서 3분의 1, 밑에 두 번째는 3분의 2 두 개 있으니까 세 번째는 3분의 1 해서 27분의 2. 다 더하니까 27분의 14입니다. 네, 3으로 나눈 나머지만 네, 필기 잘 합시다.